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
네, 이제 절인 배추는 깨끗하게 씻어서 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제가 한 열두 시간 이상을 절여야 된다 했는데, 이제 저는 식당 일을 하다 보니까 바빠서 제때 못 건지고 열다섯 시간을 절였거든요. 근데 먹어봐도 예, 간수를 뺀 소금이라서 전혀 짠맛도 없이 잘 절여졌습니다. 부재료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재료는 무, 예, 무는 이제 채 썰고 이제 일부는 갈고 할 거거든요. 일 킬로그램 이상 넘어요. 엄청 큽니다. 예, 두 개 준비했고요. 그리고 양파 세 개, 배 두 개, 대파 한 줌 정도, 예, 한 여섯, 일곱 개 되거든요. 그리고 홍갓, 홍갓 한 단입니다. 한 단인데 이게 이제 씻어가 살나다 보니까 엄청 많아 보이죠? 홍갓 한 단, 그리고 쪽파, 쪽파도 한 단보다 조금 적어요. 조금 내가 필요해서 뺐거든요. 한 팔백 그램 정도, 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뿌리 부분이 큰 건 이제 칼로 이렇게 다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잘라주세요. 뿌리가 굵은 거 있죠? 이거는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간마늘 일 킬로그램, 간생강 삼백 그램, 그리고 생새우, 예, 생새우 엄청 비싼 거 있죠? 오늘 바로 지금 그 농산물 도매시장 가서 사왔는데 오백 그램, 네, 갈아서 왔고요. 이거는 청각입니다. 바다에서 나는 해조류. 이거는 사백 그램을 물에 불려서 깨끗하게 빠락빠락 일주물라 씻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바위 같은데 붙어있기 때문에 조개 껍질 같은 게 묻어 있으니까 이물질 이런 거 잘 제거해 주시고, 네, 이거 사백 그램을 불린 겁니다. 멸치 액젓, 예, 네 컵, 종이컵 기준입니다. 우리 자판기용 있죠, 종이컵. 예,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라서 내가 종이컵을 좀 이용해서 재어봤거든요. 네 컵. 그리고 새우젓 세 컵. 그리고 이거는 매실액, 매실액 칠백 그램. 그리고 이거는 찹쌀풀, 예, 물 한 팔백 밀리리터에 그 찹쌀가루 있죠? 이걸 한 컵을 넣어서, 네, 이 정도 한 팔백 그램 정도 됩니다. 이렇게 끓여서 식혀주시고, 그리고 생굴, 이거는 나중에 이제 바로 먹을 거 있죠? 그거는 이제 굴을 몇 개 넣어서 해보려고 이거는 이제 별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백 그램. 이건 다 넣지 말고 먼저 먹을 거에만 합니다. 그리고 고춧가루는 예, 국산 예, 일 점 오 킬로그램. 예, 이건 나중에 뭐 많거나 적거나 하면 가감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멸치 육수, 예, 무, 멸, 띠포리. 이럴 때는 이제 띠포리 쓰는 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띠포리, 뭐 황태머리 있죠. 황태머리, 그리고 뭐 대파, 다시마, 예, 많이 넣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최종 화면에 제가 그 육수 빼는 거 있거든요. 영상을 네, 링크 해 놓겠습니다. 이거 일 리터를 준비했고요.
이제 손질은 깨끗하게 씻고 다 됐는데, 예, 썰고 갈고 해서 이제 김치를, 예, 담아 보겠습니다. 먼저 쪽파를 한 줌씩 잡고, 예, 썰어주세요. 예, 굵은 부분은 잘라야 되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밭에 나는 홍갓입니다. 갓. 예, 청갓도 있는데 저는 홍갓을 준비했습니다. 예, 여기 머리 부분, 뿌리 부분 요 굵은 거는 한번 갈라주시고, 이것도 쪽파처럼. 네, 대파도 시원하게 송송 썰어서, 예, 넣어주세요. 무는 이제 큰데 한 개 반은 채를 쓸 거예요. 굵은 채. 이 반은, 어, 물 봐요. 무 너무너무 맛있겠다. 시원한 물이. 이거는 이제 갈 거예요. 갈 거라서, 네, 잘 갈 수 있도록 잘라줍니다. 네, 이 이제 육수물은 이제 양념에 넣을 건데, 이 양파나 무 갈고 할 때, 예, 물이 없으면 잘 안 갈리잖아요. 이 물을 조금씩 넣어서 갈아주세요. 예, 배는 이제 껍질을 제거하고, 예, 씨도 같이 제거를 해주세요. 네, 배도 같이 갈아줄 겁니다. 양파도 같이 갈아주세요. 그리고 바다의 청각은, 예, 잘게 썰어주세요. 이게 뭐 길면은 또 지렁이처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좀 잘잘하게, 있는 둥 없는 둥 잔잔하게.
예, 무는 뭉덩뭉덩하게 굵게 썰어줄 겁니다. 그러면 이게 처지지도 않고 나중에 배추 사이에 있으면 이걸 먼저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다 먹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좀 굵게, 예, 이 정도로 굵게 이렇게 할 거예요. 저는 항상 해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이 무가 나만 남는 게 없어요. 이걸 제일 먼저, 예, 젓가락질 하게 됩니다. 네, 먼저 무를, 예, 무가 지금 많이 굵습니다. 무를, 예, 조금만 해서 먼저, 네, 굳이 절일 필요는 없습니다. 좀 굵어도 이렇게 고춧가루로 따로 담아두고, 그 무 버무린 그 다라에다가 바로 방금 간 거 있죠? 예, 간 거 넣어주시고 이제 양념을 시작합니다. 멸치 액젓도 넣어주시고, 아까 찹쌀 풀 끓인 거 있죠? 찹쌀 풀 끓인 거, 고춧가루 마지막 다 넣어주시고, 간마늘, 간마늘도 넣어주시고, 간생강, 그리고 생새우. 예, 생새우는 좀 비싸지만 꼭 넣어주세요. 그러면 정말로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새우젓. 새우젓은 이제 젓갈이잖아요. 그건 좀 짜고, 이거는 그냥 완전 생새우 그대로. 그리고 매실액. 예, 양념을 이제 다 섞어서 한 삼십 분 정도 두면은 색깔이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야채를 넣어주세요. 네, 파도 넣어주시고, 네, 청각도 넣어주시고.
그리고 아까 무 있죠? 무 빨갛게 물들인 거 이걸 넣어서 옆으로 한쪽을. 네, 이건 양이 많으니까 조금씩 하면서 넣어주세요. 네, 지금 이제 버무렸는데 간도 딱 맞고 맛도 엄청 좋거든요. 바로 황금 비율입니다. 황금 비율. 예, 이대로 이제 소를 넣어서 예, 배추에 묻혀 볼게요. 한 줌씩 놓고 이제 배추를 예, 패세요. 네, 이렇게 요 줄기 부분 있죠? 여기를 좀 많이 넣고 이렇게 이제 양념을 다 발라서 마지막으로 요 깻잎을 가지고 다 덮어주세요. 예, 이렇게 모두 다섯 통이 나왔습니다. 네, 한 통은 이제 바로 먹으려고 생굴을 넣어서 무-, 버무렸고요. 이거는 이제 그냥 일반 양념으로 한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년 김장을 완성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하고요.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생배추나 절인 배추를 주문하시려면 예, 더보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거든요. 거기에 연락처 남겨둘 테니까 예, 꼭 주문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